Subscribe.
놀러 나가야지. 아싸! 아, 맞다. 엄마가 밖에 나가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게 안전하다고 했는데, 아, 깜빡했네. 아, 밖에 나가서 신나게 놀고 싶었는데 매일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 친구도 보고 싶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보고 싶은데 어떡하면 좋지? 그래, 그래도 난 놀 거야. 근데 뭐 하고 놀지? 아, 그래! 키자니아 놀이를 하는 거야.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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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마! 이게 아닌데. 아. 왜? 불난 곳이 어딥니까? 어, 여기군! 아, 이것도 아닌데. 자, 환자분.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네? 왜 안 들리지? 아, 이것도 혼자 하니까 재미없어. 아, 유라는 옛날이 그립다고! <laughs> 슝슝 슝! 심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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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 뭐지? <laughs> 뭐지? 뭐지? 어? 택배? 키자니아? 키자니아에서 왔네? 빨리 뜯어봐야겠다. 어? 웬 모자? 응? 키자니아와 플립박스 직업체험 홈키트? 유라님께 한번 읽어볼까?
To 유라. 이 마술사 홈키트로 멋진 마술사가 되어보세요. 마술사가 되는 방법은 QR코드를 촬영해보세요. 키자니아 플립박스. 마술사? 헉, 그래! 이걸로 연습해서 마술사가 되어보는 거야. 그래서 보고 싶던 친구들이랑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과 영상통화로 마술 공연을 하는 거지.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우와! 이건 뭐지? 어? 마술봉? 이건! 우와! 마술사 옷이야! 이렇게? 슝! 우와! 이렇게 하니까 벌써 마술사가 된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어? 이건 키조? 1키조, 5키조, 10키조? 총 16키조네? 우와! 이 키조도 다음에 kidzania 가면 꼭 저축해야지. 이거는 초대장이네. 이걸로 친구들 초대하면 되겠다. 마술사 인증서. 좋아. 빨리 연습해서 여기에 유라 이름을 적을 거야. 매직북이랑 마술사 카드. 그리고 풀까지. 그런데 이걸로 어떻게 마술사가 될 수 있는 거지? 아, 맞다. 아까 QR코드를 찍어보라고 했지. 여기 있다. 한번 찍어볼까? 오, 링크가 나왔어. 오, 동영상.
Hi, 여러분 환영해요. 저는 kidzania 혜미쌤입니다.
우와, 마술사가 될 수 있게 설명을 해주네. 좋았어. 이걸 보고 따라하면 되겠다. 카드 마술 도구, 2번 카드.
2번 카드 흰색 테두리에 목공풀을 쓱쓱 발라주세요.
이렇게 쭉 풀을 다 발라준 다음에 1번 카드를 2번 카드 위에 얹어 붙여준다. 딱 맞춰서 자, 됐다.
자, 다 되었으면 풀이 마를 때까지 잠시 내려놓고 플라워 마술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내려놓고 플라워 마술, 화분, 요술봉.
요술봉. 하나, 둘, 셋, 야!
오!
짜잔! 화분에 꽃이 피었어요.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음 주문. 하나, 둘, 셋. 와! 진짜 마술사가 된 것 같아! 너무 신기하다. 어때? 친구들 깜빡 속았지?
다들 잘 보셨나요?
응.
무슨 카드인지 기억하셨으면 제가 순식간에 다른 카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을 외치면 바뀔 거예요. 하나, 둘, 셋! 짜잔! 어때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좋았어. 마술사가 될 준비는 다 했고 이제 연습만이 이 공연을 살릴 수 있어. 좋았어. 마술사가 될 연습은 충분히 했어. 이제 친구들이랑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한테 초대장을 써야지. 유라의 환상 마술쇼에 초대합니다. 두 친구에게 유라가. 아, 들어왔다. 얘들아 안녕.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laughs> 선생님! 유라의 마술쇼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유라의 환상의 마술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첫 번째 마술은 짜자잔! 바로 카드 마술입니다. 여러분, 이 카드가 뭔지 잘 보이시죠? 뚜뚜뚜뚜뚜. 큐 하트. 이 카드가 어떻게 변신하는지 잘 지켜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카드입니다. 자, 보이시죠? 아무것도 없는 이 카드가 짜잔! 어때요? 정말 신기하죠? 이거 보세요. 이 카드는 아무것도 없어요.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이제 두 번째 마술. 마술 지팡이 마술입니다. 자, 보이시죠? 아무것도 없는 화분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짜잔! 아무것도 없는 화분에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박수! 어때요? 신기하죠? 이상으로 유라의 환상 마술쇼 마치겠습니다. <laughs> 정말 만나고 싶었는데 이렇게 유라의 마술쇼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라가 멋진 마술을 보여줄 수 있는 정말 멋진 날이었어요.
유라와 동화친구 구독 누르고 재미있는 동화 들으러 와. 유라와 동화친구.